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같이 찬양드리면서 말씀 묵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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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놀라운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성경 통독의 분량은 갈라디아서이지요. 그죠? 네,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인데 제가 그 중에서 오늘은 갈라디아 6장 7절과 8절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갈라디아 6장 7절과 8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난다 라는 이 말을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누구나가 잘 알고 있는 일반적인 자연 법칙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7절에서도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도 일맥상통을 합니다. 그런데 이 7절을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잘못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무시당하실 분이 아닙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잘못 생각하지 마라. 하나님은 무시당할 분이 아니다. 그러니까 네가 잘못된 생각을 한다면 그 잘못된 생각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야. 바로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면 어떤 것이 과연 잘못된 생각이라고 하는 걸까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야. 그래서 내가 수고하지 않아도 저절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주실 거고 내 맘대로 죄짓고 살아도 알아서 복 주실 거야. 이런 생각이 잘못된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좋은 분이다. 이 생각은 맞죠. 그러나 그 뒤에 나오는 내가 수고하지 않아도 저절로 풍성하게 열매 맺게 해주실 거다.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죠. 또 내 마음대로 죄짓고 살아도 하나님은 알아서 나한테 복을 주실 거야. 이 생각도 역시 잘못된 거니까 꿈 깨라. 바로 이 말씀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두는 법인데 잘못된 것을 심고서 좋은 것을 하나님께 기대한다면 하나님에 대해 잘못 생각하는 것이고 그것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을 이 7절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어서 8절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에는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늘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러니까 여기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해요. 첫 번째는 육체를 위하여 심는 사람이고 두 번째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사람. 이렇게 두 사람이 나오죠. 먼저 육체를 위하여 심는다라고 하는 건 욕심과 정욕과 자기 자랑 같은 그런 타락한 인간의 본성, 그리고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사는 생활, 이런 걸 말해요. 그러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의 어떤 그 뿌리는 씨앗은 우리의 삶 속에서 심겨지게 될 거고, 그리고 훗날 거기에서부터 나타나는 열매가 있겠죠. 왜냐하면 심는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을 구체적으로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여러분이 본성이 시키는 대로 육체의 욕망에 따라 살면 여러분의 생활은 다음과 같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곧 더러운 생각, 육신의 쾌락을 찾는 마음, 우상숭배, 헐뜯음과 싸움, 질투와 분노, 언제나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일, 불평과 비판적인 태도, 자기의 작은 당파 외에는 모두 나쁜 것으로 인정하는 배타주의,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나오는 잘못된 가십, 시기, 살인, 술주정, 흥청대며 먹고 마시는 것. 바로 이러한 것들을 말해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말씀하죠. 전에도 말했지만 한 번 더 당부합니다. 누구든지 이런 생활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바로 육체의 것을 심는 사람에게는 이와 같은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성령을 위하여 심는 사람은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라고 하는 건 인간이 가지고 있는 타락한 본성을 십자가에 못 박고 욕망을 거슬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생각하며 실천하는 생활을 말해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당연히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데 육체를 위하여 심었을 때의 그 열매하고는 확연하게 다릅니다. 즉, 더러운 생각이 아니라 깨끗한 생각, 육신의 쾌락을 찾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기뻐할 일을 찾는 마음, 우상숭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삶, 헐뜯음, 질투, 분노가 아니라 상대방을 인정하는 모습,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모습, 그리고 불평과 비판이 아니라 감사하고 칭찬하는 삶, 배타주의가 아니라 모두를 끌어안는 넓은 마음, 이와 같은 열매가 내 삶에서 성령을 위하여 심을 때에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심는 대로 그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건 어느 누구에게나 통하는 하나님의 일반 법칙이에요. 성령을 위하여 물을 주고 그리고 심고 가꾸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위해 반드시 일해 주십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면 아름다운 열매로 우리 인생 속에 복으로 허락해 주세요. 그동안 뿌려왔던 여러 많은 씨앗들 속에서 이제 드디어 열매를 거두게 되는 이 가을철인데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하여 씨앗을 뿌리게 하여 주시고 성령을 위하여서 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훗날 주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열매들을 많이 거두고 그것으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특별히 돌아오는 주일은 정교인 야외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아침 9시 30분 예배는 없고요. 11시에 교회에서가 아니라 마운틴뷰 파크에서 모이니까요. 그곳으로 11시까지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 샬롬.